경상남도의회는 칠월 확대의장단 회의를 열고 폭염 장기화에 따른 취약계층 보호와 농축수산업 피해 예방 대책을 점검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전국 최초로 시행 예정인 경남도민연금의 실효성 있는 지원 체계 마련을 강조했습니다. 경상남도의회는 칠월 구일 제사백이십오 회 임시회 본회의를 열고 여덟 명의 의원이 오 분 자유 발언을 펼쳤습니다. 회기 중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추가 경정 예산안 및 조례안 등을 심의하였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는 제사백이십육 회 임시회 일정과 행정사무감사계획 협의안을 논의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용 조례안 등의 조례안을, 교육위원회는 제일 회 추경예산안을 심사하며 유보통합, 에이아이 교육, 예술강사 등 핵심 정책 예산과 미래교육지구 예산의 법적 근거 문제도 함께 논의했습니다. 건설소방위원회는 노후 새마을 창고 철거 지원 조례안을 비롯한 안건을 다뤘으며 문화복지위원회는 섬관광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을 심의했습니다. 예산결산위원회는 도청소관의 강성중 의원, 교육청소관의 이치호 의원을 예결특위 위원장으로 선임하고 본격적인 추경안 심사에 착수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의령과 하동을 찾아 지방소멸대응기금을 활용한 커뮤니티 시설과 청년타운, 외국인 기숙사 조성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경제환경위원회는 창원과 고성의 제조업 에너지 산업 현장을 찾아 기업과 발전소 건설 현장의 애로사항을 직접 청취하고 실태를 점검했습니다.